네, 계속해서 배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높을 항자, 가, 배 안에서 갓을 쓰고 있고 책상에 앉아 있습니다. 그럼 높은 사람이겠죠? 그래서 높을 항자입니다. 높을 항. 그 다음에 갓을 쓰고 책상에 앉은 높은 사람이 탄 배다. 그래서 배항자입니다. 배항. 배항자 앞에 자, 갓을 쓴 작은 서울 사람이 말하기를 개가 잘 나갈 것이다. 그래서 나아갈 취자, 취항이라고 하면은 어떤 배나 비행기가 항로에 들어서는 것을 취항이라고 하죠. 자, 다음은 구덩이 갱자입니다. 구덩이 갱자. 자, 갓 쓴 저기 책상에 앉은 높은 사람이 배가 나아가니까 땅이 파입니다. 그래서 구덩이가 생겼어요. 그래서 구덩이 갱자. 구덩이 갱자 앞에 여러분들 배웠던 글자, 산에 불이 나니까 숯이 생겼다. 숯탄자, 탄갱이라고 하면은 석탄구를 탄갱이라고 하지요. 자, 다음입니다. 넓을 항자, 넓을 항자. 자, 갓 쓰고 책상에 앉은 높은 사람이 나아간 물, 망망대해로 가겠죠. 넓은 물로 갑니다. 그래서 넓을 항자 되겠습니다. 넓을 항자. 자, 그 다음에 겨룰 항자, 겨룰 항자, 겨룰 항자는 자, 갓쓴 책상 위에 앉은 높은 사람이 자, 손으로 겨룬다. 그래서 겨룰 항자, 겨룰 항자, 겨룰 항자 뒤에 여러분들 자, 울타리 친 큰 집에서 손으로 막는다. 그래서 막을 걷자, 항거한다. 자, 항거한다, 데모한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앞에다가 자, 풀숲에 양이 한마디 하면 대답을 한다. 그래서 대답할 대자. 그래서 대항한다. 어떤 부정에, 불의에 대항한다. 라고 하는 게 이렇게 대항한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배주자 여러분들 부수죠? 자, 두 명이 탄 이 인 조정의 모습입니다. 부수. 자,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붉을 단자입니다. 자, 배 안에서, 배 안에 두 명이 있다가 한 명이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피로 붉게 물든다. 그래서 붉을 단자, 붉을 단자. 붉을 단자 뒤에 단풍나무 풍자 들어가면 단풍나무, 붉게 물든 나무를 단풍나무로 하죠. 그래서 단풍나무. 붉을 단자입니다. 자, 붉은, 붉을 단자 앞에 여러분들, 자, 소를 공부해서 친다. 칠목자, 목단이라고 그러면 모란을 뜻합니다. 모란, 모란꽃. 다음, 배선자. 자, 책상에 앉아서 말하고 이끌어 나가는 그 배는 배다, 선, 배선자입니다. 배선자. 배선자 앞에 여러분들, 자, 고기는 어디서 잡죠? 물에서 잡는다. 고기, 물에서 고기를 잡는다. 고기 잡으러 어선 들어가죠? 어선이라 그러면 고기 잡는 물을 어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 꼬리 없는 소가 말해주면 천천히 가서 짖는다. 그래서 지을 조자, 조선업. 자, 배를 만드는 것을 조선업이라고 하죠. 자, 다음입니다.
납연자입니다. 납연자. 자, 책상에 앉아서 말하는 그 쇳덩이. 쇳덩이는 바로 납이다. 그래서 납연자입니다. 납연자. 여러분, 무연휘발유, 무연휘발유 아시죠? 그때 연기가 있다 없다가 아니고 이 납성분이 있다 없다를 무연휘발유, 유연휘발유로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앞에다가 여러분 아시는 글자, 호리병에 버금간다 그러면 버금아 아연, 아연 연소기호. 자, 제트엔, 아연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물 따라 내려갈 연자입니다. 물 따라갈 연자. 자, 책상에 앉아서 말하기를 그냥 물을 따라가라고 한다. 그래서 물 따라갈 연자입니다. 물 따라갈 연자. 자, 특이한 거 있습니다. 물 따라갈 연자 뒤에 여러분들 부수자죠? 가죽 혁자 들어가면 연혁, 연혁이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지내왔던 여력을 연혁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거 특이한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개 더 해볼게요. 자, 아까 배웠던 언덕 한자 들어가면 연안, 어떤 해안이나 어떤 강의, 강의 언덕을 연안이라고 하지요. 자, 그렇습니다. 자, 복습할게요. 자, 갓 쓴, 갓 쓰고 책상에 앉아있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다. 높을 항자. 자, 갓 쓰고 책상에 있는 사람이 뭐는 배다. 그래서 배 항자. 자, 갓 쓰고 아, 책상에 앉은 높은 사람이 판 땅이 구덩이다. 그래서 구덩이 갱자. 자, 높은 사람이 나아가는 물은 큰 넓은 물이다. 넓을 항자. 자, 다음 갓을 쓴 높은 사람이 손으로 겨룬다. 겨룰 항자. 여러분들이 아시는 무수 배주자. 그 다음에 배에서, 배에서 한 사람이 없어지니까 붉어진다. 붉은 피가 난다. 붉을 단자. 자, 다음은 자, 배에서 책상에 앉아서 말하기를 말하는 배는 배다. 그래서 배선자. 배선자 되겠습니다. 자, 책상에 앉아서 말하는 그 쇠는 납이다. 그래서 납연자 되겠고요. 다음은 책상에 앉아서 말하기를 그냥 물 따라가라고 한다. 물 따라갈 연자 되겠습니다. 자, 또 다음 이야기 넘어갈게요.